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그게 10절입니다. 우리 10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원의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을 땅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을 영원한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는 사람인가? 땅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인가? 나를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테스트할 수 있는 것. 내가 하늘에 속한 신령한 사람인가? 아니면은 땅에 속한 사람인가? 교회는 나오지만은 땅에 속한 사람인가? 아니면은 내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인가? 이것을 딱 가려낼 수 있는 하나의 기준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아주 쉽습니다. 당신은 어떤 얘기를 할 때 귀가 번쩍 뜨입니까? 어떤 얘기를 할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합니까? 누가 돈 많이 벌었대, 출세했대, 성공했대, 이거 하면은 돈 많이 번대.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 굿뉴스입니까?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음이세요? 만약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데에 대해서 관심이 꽉 차 있다면은 미안하지만 당신은 짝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은, 우리가 더 중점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다. 이것을 오늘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디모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루뭉실하게 예수를 믿지 말라는 거예요. 맹쾌하고 똑 떨어지고 정확하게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는가, 그리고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되고, 오늘을 나를 살게 하는 이유, 내 삶의 목적, 그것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서울에서 왜 여기까지 왔는가, 아니면은 더 많이 쉴 수 있는 시간에 왜 우리는 여기에 왔는가, 여기에 온 목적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할 것 같으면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기 위해서입니다. 그래놨죠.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죽은 하나님이 아니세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면 대답합니다. 우리가 질문하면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일상에서 실체적으로 경험돼야 돼요. 교회만 나오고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공고해지는 거예요. 무미건조해지는 거예요. 늘 그날이 그날인 것 같아요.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가 부족한 것 같아요. 만족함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영혼은 지쳐 있어요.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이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내 삶의 문제를 의탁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어떻게 오는지를 내가 들어봐야 되겠다. 그런 기대감으로 교회를 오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행위로서의 예배, 그런 거 백날 댕겨도 항상 2% 부족해요. 그래서 세상에 늘 갈급해요. 그래서 세상에서 누가 어떻게 되었다라면 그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소망을 세상에 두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우리 디모데전서 6장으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디모데전서 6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경건에 있어 6절, 경건은 큰 이익이 되나니. 그 다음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것이 없습니다. 먹는 것과 입을 것이 있는 즉 만족하십시오. 그것으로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중요한 것은 9절이에요. 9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는 거예요. 돈이 필요 없다라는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핵심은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고 부하려고 예배도 포기해버리고 부자 되기 위해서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인생 완전히 파산 선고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 가지 올무와 시험에 빠진다고 그래요. 우리 골로새서로 돌아갑니다. 자, 3장 1절 봅니다. 1절 다 함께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 다음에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그 다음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내가 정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다시 새롭게 거듭났다면은 이제 당신이 집중적으로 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은 땅의 게 필요 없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이 말의 핵심은 땅의 것도 필요하지만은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이 충돌될 때마다 여러분 땅의 것을 포기할 줄 아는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 유행의 사람은 어떤 유행의 사람이라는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것이 디모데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우리의 심장이 멎는 그 순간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그때, 모든 것을 놔두고 떠나야 되는 그때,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바둥바둥 바둥바둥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세계에서 뭐 제일 잘 사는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말하는 미국의 그 화폐 단위 1달러에 뭐예요? 이 돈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이 돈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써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돈 벌기를 원한다면은 하나님의 무엇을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관심이 여러분들의 관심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부자 된다는 거예요. 왜? 그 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너에게 맡길 만한가? 한번 내가 너를 테스트해 보겠다. 여러분 그 테스트에서 여러분이 잘 통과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교회에 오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주님을 춤추시게 하는 예배자, 그런 예배자로 사십시오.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내 모든 관심과 생각은 땅의 것이라면은 여러분이 이제 2020년을 시작하면서 정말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것이 사실이라면은 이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위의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방법 뭐라고요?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려면은 첫째, 믿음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십시오. 두 번째, 내 자신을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십시오. 세 번째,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2월 첫째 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당신은 이번 한 주간 정말 이렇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을 살겠습니까? 정말 믿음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겠습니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시겠습니까? 이것이 핵심입니다. 돌아오는 주일날 아름다운 간증을 가지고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